자, printf 함수는요, 표준 출력 함수였죠. 어, scanf 함수는 이제 표준 입력 함수가 되겠습니다. scan formatted의 약자예요. function의 약자가 아니고요. formatted라는 뜻이고, 뭔가 형식에 맞춰서 지정된 형식에 따라서 이런 뜻이에요. 키보드로부터 데이터를 입력받는, 그래서 메모리에 저장하는 만능 함수가 되겠습니다. 키보드로부터 숫자, 문자, 뭐 소점 있는 애 다 어떤 거라도 어, 문자 이런 거 다 받아들일 수 있는 함수인데요. 이 함수는 조심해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일단 이 함수 같은 경우에도 역시 standard IO header 파일에 선언이 되어 있어서 sharp include stdio header를 써야 되겠고요. 어, 이렇게 함수의 입력과 출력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얘도 퍼센트 다음에 서식 지정자를 쓰는데 어, 서식 지정자를 일단 보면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어, 딱 하나만 아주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어, 아까 우리 printf에서는요. 어, printf 이쪽에 printf입니다. printf에서는 이 퍼센트 에프랑 퍼센트 엘에프가 같은 거라 그랬죠. 퍼센트 에프와 퍼센트 long float가 같은 거라 그랬는데 이 scanf에서는 소수점 숫자를 받아들일 때는 이 현재 Visual Studio에서는 더블형이 소수점의 기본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얘는 어, 더블형을 명시하는 엘에프로 받아야 됩니다. scanf에서 소수점 데이터를 받을 때는 퍼센트 엘에프로 받아야 된다. F로 받으면 안 돼요. 퍼센트 엘에프로 받아야 됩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내용이 되겠고요. 자, 나머지는 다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별표, 폭, 크기 이런 것들을 이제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 많이 쓰는 애들은 아니에요. 여기 있는 scanf에서는. 자, 예를 들어서 별표. 별표는 뭐냐면 퍼센트 디가 두 번 있으니까 어, 두 개를 입력을 받을 것 같은데 아, 앞에 퍼센트 별표 D는 뭐냐면 하나만 써놨네, 뒤에. 자, 여기도 뭐 ampersand로 이상한 게 있고요. 어, 지금 이제 scanf 같은 경우에는 두 번 입력을 받는데 첫 번째 받은 애는 무시해라 이런 뜻이에요. 이 퍼센트 별표 D가 있으면 어, 첫 번째 숫자는 무시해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파일에서 어떤 데이터를 받을 때 그 데이터의 앞에 뭐, 뭐 이상한 뭐 하이픈, underbar 이런 게 있다 그러면 그거 무시하고 그 다음에 있는 숫자만 받아라 뭐 이런 용도로 쓴다든지 하는데요. 여러분들 쓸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자, 폭도 거의 쓸 일이 없는데요. 그냥 퍼센트 D 하게 되면 어, 숫자 받아라 라고 하는 건데 퍼센트 삼 디 하게 되면 숫자 세 개만 입력받아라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입력을 길게 해도 처음에 있는 세 글자만 어, 입력을 받습니다. 그래서 만 이천삼백사십오가 입력이 되는 게 아니고 백이십삼이 입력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크기 부분에 이 크기 부분에 지정하는 게 있는데 어, 소수점이 있는 데이터를 받을 때는 기본적으로 더블형이기 때문에 퍼센트 에프가 아니고 퍼센트 엘에프로 받아야 돼요. 조심해야 됩니다. 정말로. 이렇게 그냥 퍼센트 에프로 받으면 제대로 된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scanf로 받을 때는 아, 이게 float형인 경우에는 어, 퍼센트 에프로 받아도 되지만 float형 거의 안 쓰잖아요. 더블형을 쓰니까 그때는 퍼센트 엘에프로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scanf 함수를 보면 제일 어, 짜증이 나는 게 요 ampersand예요. ampersand. 야, 이건 뭘까? 굉장히 이제 주소 연산자라고 해서요. 어떤 변수의 주소를 얻을 때 사용하는 연산자입니다. 뒤에 아주 자세하게 연산자 부분에서 나오고요. 포인터에서 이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이거를 ampersand라고 그래요. 자, 우리 아까 printf에서는 변수 num의 값을 출력할 때는 그냥 num 쓰고 퍼센트 디로 하면 여기에 이제 num의 값이 출력이 됐는데요. 어, 여기 scanf에서는 조금 달라요. 이, 어, 이제 이걸 유식하게 어, 이제 얘기할 때는 call by address 이렇게 부릅니다. 굉장히 call by reference 혹은 call by address라고 부르는 어, C언어 문법 중에 굉장히 어, 굉장히 이제 어렵고 중요한 문법인데요. 자, 어쨌든 scanf 할 때는 변수 이름만 쓰는 게 아니고 printf처럼 앞에다가 ampersand라는 기호를 더 해줘야 된다 어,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 어, 중요한 건 아니지만요. 여러분들이 어, 만약에 십이라는 이렇게 문자, 이렇게 숫자를 이제 퍼센트 디로 입력 받으면 일과 이를 쓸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걔네들을 쭉 다 받아서 자동으로 이제 숫자로 변환을 해주는 그런 내부적인 기능이 있는데 그것까지는 몰라도 되겠고요. 자, 일단 어, 그 다음에 이제 ampersand는 이렇게 어떤 변수의 주소를 얻을 때 사용하는 거라고 해서 뭐 궁금해할 것 같아서 했는데 뭐 일단 뭐 이런 거 나오니까 좀 어렵죠. 변수의 주소를 얻을 때 사용하는 연산자인데 어, 여기 지금 여기 변수에 ampersand를 일단 써줘야 된다. 이게 call by address라는 건데 어, 나중에 다시 설명을 자세하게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어려울 거예요. 자, 이 예제를 보면 지금 이제 어, 처음에 이제 안내문이 이렇게 있고요. 어, scanf가 있습니다. scanf가 있, 있고 어떤 변수를 주고 처음에는 이제 어, 이 지역 변수들은 선언만 해주면 여기 쓰레기 값이 들어가 있죠. 어, 기존에 있던 그 이상한 값이 쓰레기 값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scanf 함수를 딱 실행하면 퍼센트 디라고 하면 키보드로 십진수 숫자를 하나 받아들이려고 얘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숫자를 입력하게 되면 그 숫자가 요 num 변수의 값으로 차게 되어 있습니다. 아, num 변수의 값으로 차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 값을 찍어보면 이제 여기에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자, 이거를 이제 온라인 컴파일러와 어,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해볼 텐데요. 어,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하게 되면 오류가 나요. 어, 온라인 컴파일러에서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자, 일단 온라인 컴파일러 아무거나 띄워서 지금 결과를 보는데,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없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했다고 하면 scanf 함수가 여기 지금 이렇게 있는데요. scanf 함수가 있고, 어, 자, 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scanf 함수를 실행하면, 어, 이게 뭐야, 프로그램이. 그러는데 지금 깜빡깜빡 거리는 게요. 이 scanf 함수에 의해서 여기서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일곱 번째 줄에서, 야, 이게 이제 키보드로 입력을 받는 함수라서 여러분들이 뭔가 여기서 입력을 해줘야 돼요. 뭔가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제가 십이라고 한번 입력을 딱 하면 입력을 하고 엔터를 딱 누르는 순간 scanf가 끝나요. 자, 그러면서 이제 프로그램이 끝났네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자, 그러면 얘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큼은 그대로 출력이 된다 그랬고요. 거기에 num 값을 이렇게 찍어 보는데, 자, 현재 여기 만약에 num 값이 이제 일이라고 합시다. 일이라고 하면요. 자, 여기 때, 어, 일단, 자, 처음에 어, num 값을 찍어보면 얼마겠어요? 당연히 여기선 일이 나오겠죠? 자, 이렇게 다시 실행을 한번 해보면, 어, 처음에 일, 일이 여기서 이제 출력이 됐어요. num 값이 일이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scanf를 만나서 여기서 껌벅껌벅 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 이 키보드로 받은 십진수를 num에 넣어라 이런 뜻이에요. 자, 이를 여기다 이렇게 딱 해주게 되면, 자, 입력받은 수는 이입니다. 라고 해서 분명히 아까 num이 일이었는데 num이 일이어서 여기 일이 찍혔는데요. 이번에는 이가 나오네. 이가. 아, 여기서 키보드로 입력한 내용이 어, 이 num을, num의 값을 바꿔버렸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scanf를 쓸 때는 항상 앞에 안내문을 써줘요. 껌벅껌벅 거리고 있으니까 뭐 하려는 건지 모르죠. 어, 자, 그래서 다시 이제 실행을 해보면 어, 처음에 일이 나왔고요. 어, 여기서 껌벅껌벅 거리고 있죠. 이 printf 때문에 숫자 하나를 입력하세요. 화살표까지 다 나왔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껌벅껌벅 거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scanf 함수가 지금 여기서 실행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scanf 함수는 퍼센트 디니까 소수점이 없는 정수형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넣고 엔터를 쳐야지 이 scanf 함수가 끝나고 그때 입력이 num에 들어가고요. 어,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줄로 오게 되어 있어요. 자, 어, 십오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리고서 숫자만 쓴다고 되는 게 아니고 엔터를 반드시 눌러야지 scanf가 끝나고요. 그래서 이제 아홉 번째 줄로 와서 입력받은 수는 여기 num의 값이 바뀌어서 십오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어떤 함수를 실행하고 나서 그 변수의 값이 바뀌려면 이렇게 변수 앞에다가 ampersand를 해줘요. 이걸 call by address, call by reference라고 하는 아주 어려운 어, 문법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걸 반드시 써줘야 된다라고만 생각하고요. 어, printf에서는 여기다 이런 거 안 쓰잖아요. 그래서 혹시 실수할 수도 있어요. 자, 여기다도 어, printf처럼 그냥 num으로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뭐 이게 어, 어, 뭐 앞에 뭐 이상한 게 일단 나오고요. 어, 뭐 이건 뭐 경고, 경고도 뜨고 막 이래요. 뭔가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일단 실행은 됐어요. 이 num 값이 일이 나왔고, 이것도 제대로 됐고, 이 scanf에서 이제 깜빡깜빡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여덟 번째 줄에서. 그러면 오라고 딱 입력을 하는 순간, 어? 어, 여기, 여기 출력이 돼야 되는데, 오의 값이 출력이 돼야 되는데, 아예 출력이 안 되네요. 이 프로그램은 좀 문제가 있다는 거고요. 자, 조심하기 바랍니다. scanf 함수를 쓸 때는 어, 변수 이름 앞에 반드시 ampersand를 써줘야 돼요. 이게 이제 printf와 scanf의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아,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내용이 되겠고요. 자, 이거를 지금 이렇게 하면 이제 다시 돼요. 이렇게 해서 음, 숫자 하나를 입력하세요. 삼이라고 입력하면 그 입력받은 수는 삼입니다 라고 나오네요. 자, 이 소스를 이 소스를 그대로 Visual Studio로 가서 Visual Studio에서 한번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칠 키를 눌러서 컴파일을 했는데 어, 어, 아까 그 거기서 에러가 안 나는데 여기 에러가 났습니다. 여덟 번째 줄에서 났고요. 에러가 나면 에프사 키 누른다 그랬죠. 자, 여기서 잠깐 읽어보면 어, this function or variable is unsafe. 이 함수가 지금 음, 이 함수가 어, 보안에 취약하다, 어, 안전하지 않다. 그래서 이 scanf underscore s라는 함수를 대신 쓰는 걸 고려해 봐라. 근데 만약에 이거를 무시하려고 하면 어, 얘를 써라 라는 음, 이제 에러가 뜨네요. 자, 요 에러를 잡는 방법이 한 네 가지, 다섯 가지 정도 돼요. 그래서 일단 잠깐 뭐 여기 어, 있다가 요거 에러를 잡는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소스가 지금 어, Visual Studio에서는 안 되네요. 마이크로소프트의 보안 정책 때문에 그렇고요. 자, 일단 잠깐 끊고서 다시 얘기하겠습니다.